안녕하세요, 미코짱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랙걸입니다.
네,
오늘은 밀크 쇼콜라 초콜릿인지 빵인지 네, 그거 소개를 맞아요.
한번 일단은 오늘 세계과자점에 갔다 왔는데 초콜릿 같은 걸 하나 샀거든요. 그거랑 음료수랑 같이 샀는데 음료수는 지금 얼려놓은 상태고요. 냉동실에 얼려놓은 상태. 요거 죄송해요.
네, 좀 꺼내 올게요.
요거 일단은 꺼내오도록 하죠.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저기에 다른 과자 하나 더 있어요.
이거예요.
짜잔.
지금 글씨가 거꾸로 나오죠? 밀크 쇼콜라 아몬드라 적혀있어요.
밀크 쇼콜라 아몬드라고 적혀있어요.
한번 개봉 팍두 해보겠습니다.
듣기 무서워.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이게 따로따로 되어 있네. 이렇게 접는 거야. 아, 이 안에 이거 질서 포장인데요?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안에 또
질수반, 이거 질수반인데요?
이렇게 초콜릿이 있어요. 이것도
초콜릿인지 빵인지.
일단 열어보도록 하죠. 이거 어떻게 열지요?
껴보지? 뜯는 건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다.
잠깐만. 괜찮아요. 다 쏟아보죠.
네, 이렇게 여기다 쏟아놓도록 하죠. 네, 제 생각에 초콜릿 같거든요. 일단 하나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어.
뜯어볼게요. 네, 초콜릿 같아요.
아, 초콜릿이네.
초콜릿이네.
여기 겉에 가루 같은 거 있는데요?
무슨 코코아 가루 같아요. 제 생각엔 초콜릿에다가 코코아 가루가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도록 하죠.
초콜릿. 이거 좀 쓰자.
이게 좀 쓴 초콜릿이네요.
근데 진짜 부드러워요.
이게 한번 씻는데 제 녹은 것처럼 있잖아요.
LBC 초콜릿.
그러면 막 똑 하는 소리랑 같이 팍 부서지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사르르 잘려요.
이건 냉장고에 넣어놨는데도 진짜 부드러워요.
전 냉동실에 넣어놓을 생각이에요. 아니요, 냉장고에 넣어놓을 생각이에요. 잘못하다가 얼리면 큰일 나니까. 맛있다.
하나만 더 먹어볼까요?
아니요.
왜요?
맛있어요.
딱 하나만 더 먹어보자.
이건 그냥 통째로 씹자. 기다려봐요. 이것 좀 먹고.
통째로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아이씨, 안 뜯겨져. 안 열려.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쓰긴 쓴데 좀 맛있어요.
처음에 쓰다가 나중에 좀 지나니까 달콤해져요.
달아요. 점점. 먹어볼게요. 이 더하기자가 있어.
저는 그 있잖아요. 이렇게 표창 같은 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손에 묻는 게 단점.
그래서 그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그럼 이 상태로 이렇게 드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저는 이거는 밀봉해 놓고 오도록 할게요. 네. 잠시만요. 우와!
이거 접어서 여기다 꺼놔요.
헐, 나 부러져. 이렇게 끼는 건데. 됐다.
응, 그렇게 끼는 거야.
네.
자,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얘가 여기 접혀 있어서 이걸 끼워 넣는 거예요. 응? 이렇게.
이게 찢어질 수도 있어요.
잠깐만요. 이것도 넣어요. 이거는 이제 과자인데요. 그냥 부셔부셔 미니 그런 거예요.
전 여기다 놓도록 할게요.
이 안에 넣을게요.
야, 너 여기다 줄게.
응. 안 돼, 찢어진다.
짱 맛있어요.
진짜. 한 번만 쓴데 그 다음부터 하나도 안 써요. 근데 이거 기름이 좀 과장되어 있어요. 완전 가루가 많아 보여요.
진짜 코코아 가루 덩어리 같아요. 전 처음에 저래서 빵인 줄 알았거든요. 초콜릿 빵?
저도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초콜릿 가루가 겉에 묻어있는.
그거 냉동실 아니야? 아니네. 딱 맛있어요. Good, very very good.
완전 짱 좋아요.
Very very good.
이거 진짜 레알 맛있어요.
세계과자로 가시면은 이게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이거를 1,000원 주고 샀어요.
추천드릴게요.
근데 양이 좀 적다는 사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원래 제가 용돈을 받으면은 2개 살 생각이었거든요.
이게 싸고 맛있는데 양이 좀 적어요.
그래서 2개 살 생각이거든요.
1,000원 했거든요. 1,000원에 저 정도?
저 2개 살 생각인데 아빠가 돈이 없다고, 원래 오늘 용돈 받는 날인데 아빠가 그 통장에서 안 꺼내왔다고, 내일 아니면 오늘 밤에 아니면 저녁에 주신다고 했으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일 주시던가 아니면 다음에 또 살 거예요. 되면.
안녕.
그럼 안녕. 시청해주신 여러분 안녕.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
댓글도 부탁해요.
안녕. 부탁.
제가, 미안해요. 갑자기 공지가 났는데요. 제가 댓글을 다시면 이제 꼬박꼬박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는 대로 꼬박꼬박 이제 댓글을 다시 달 거예요. 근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서 죄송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센스 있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모두들 안녕!
안녕.